난 민영구 때문에 그랬지. 나 아이스크림 사야 돼가지고. 아빠는 뭘 몰라도 자기가 선도해 쓰는 걸 좋아하네.
여기 지금 어지러워.
생김새도 그렇고 그냥.
맛있겠다.
내일 나무젓가락도 사야 되는 거 생각하고 있어.
그건 아니었어.
아니야, 그게 대화야 나는.
기본 마늘 기본에 조금 넣던가.
좀 매운데?
음.
사진 찍어.
무서워. 맛있겠다. 아자스.
아무것도 안 깔아주고 김치도 없고.
원래 없어요.
어떤 거잖아요?
7개.
안 떨어질까?
이거구나.
だけど両方好きなんだけど、うまくするんだったら、そっちの形が
失礼します。コーラです。
んあ、だ
コーラです。
ペロンペロン。
あ、で。
あと、もう、ご飯本来。
네.
で、俺、買ってきた。今日は。
아빠 사진 잘 나와. 아빠 진짜.
아니야. <laughs> 계산해야 돼.
나 인어 세 마리만 안 나왔어.
또 싫은 거 나왔네.
인어 세 마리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방금 3초 전에 얘기했는데 인어 나왔어.
<laughs>
오호리 파크네.
하이. 일본 차 되게 좋다.
묻지 말던지. 걔도 아저씨랑 똑같아, 아까 그 아저씨랑. 어.
내일 보잖아.
엄마 바지에 똥조꾸 날렸다, 똥조꾸.
아, 진짜.
왜?
그냥. 우리. 근데 우리가 좀 작다? 오. 오.
오, 오.
근데 그거 근데 화질이 왜 이래?
맘마, 맘마, 블루.
이러네.
인절미 같아.
이쁘다. 뭐야? 이거 띄면 안 돼. 그 생각이야?
이거 어떻게 뜯었냐? 아, 이렇게 시키는 거야?
쓸데없이 화면도 되게 커.
<laughs>
생강이야?
응.
저거는 와사비는.
와사비.
유빈아 와사비.
난 진짜 사진 5장 찍은 것 같아.
아니, 나 국물까지 다 먹은 거 처음 봐.
컴퓨터랑
아, 진짜? 애니메이트.
어. 근데 약간 다 그런 거밖에 없네. 아크릴 스탠드 이런 거. 그지?
인형.
저거? 저거지? 이걸로 선택. 그래서 뽑았어? 여기?
여기.
오케이. 너 그거? 나 얘. 아, 잠깐만. 아, 나 얘. <laughs>
아니야? 어, 언니가 갖고 싶었던 거다.
어, 어, 맞아, 맞아.
언니 핑부부 뽑아.
핑부부 나와야 돼. 주부부면 어떡해.
그럼 절대 안 바꾸지.
<laughs> 아, 이거 너무 예쁜데?
그럼 내 거지. 언니 카드 먼저 봐. 카드 있어.
카드 왜?
카드에 색 나와 있잖아.
아, 고부부인데?
뭐야? 아, 봐봐. 색 봐봐. 아.
멈춰봐, 여기.
근데 얘 귀여운데? 나 이거 가질래.
어, 몬치치 같아.
어, 몬치치 같아. 얘 좋아.
다 추억이야. 이 또한 다 추억이야.
손 든다고?
아니, 기별도 안 갈 것 같아.
민이는 그래도 지가 마음에 드는 거 오래 입어. 이거 벌써 한 2년 된 거 아닌가? 작년 아니잖아. 재작년? 들어줘도 이제 안 들어주네. 같이?
한두고 가자.
진짜. 아, 예약해야 돼.
근데, 아, 그럼 엄마 50을 먼저 가면 되겠다.
응, 50이 뭔데?
질스튜어트.
또 왜 가?
왜?
뭐 볼 거 있어? 저쪽인가 봐, 그럼. 어차피 저기에 8시까지 못, 아니, 빨리 먹어도 못 가잖아, 그지?
아니, 이 와중에 뜨거운 물.
좀 더 좋은 거임?